일본이 내달 20년 만에 새로운 지폐 3종을 유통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특히 1만엔권 지폐에 일제강점기 경제 침탈의 주역인 시부사와 에이이치의 초상화가 포함되어 있어 한국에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시부사와 에이이치는 일본 메이지 시대의 경제관료로서 여러 기업의 설립에 기여해 일본 자본주의의 아버지로 불렸지만 한국에서는 일제강점기 경성전기 사장을 맡아 경제 침탈에 앞장섰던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대한제국 시절 일본 제1은행의 지폐 1원, 5원, 10원권에 자신의 초상을 넣어 한국에 치욕을 안겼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의 한 대학 교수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강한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1만엔권의 새 얼굴에 시부사와 에이이치가 등장해 한국인들에게 분노를 일으키고 있다며 이를 시정하지 않고 그대로 발행하는 기시다 정권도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일본 정부는 새 지폐 발행 이후로 위조 방지 등을 꼽았지만 내심 부수적인 경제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노무라 종합연구소는 ATM 교체 등에 드는 비용을 약 1조 6천억 엔으로 추산하며 이는 일본의 연간 명목 국내 총생산 GDP를 0.27%가량 끌어올리는 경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